안녕하십니까, 보리임금입니다. 제삼십삼 화 드라마같은 인생. 드라마같은 인생을 꿈꾸면 결국 공포물을 찍게 된다. 드라마틱한 인생을 살고 싶습니까? 그런 인생을 꿈꾸고 계신다면 당신은 지옥 근처를 서성이고 있는 중입니다. 세상을 사는 것은 평범한 것이 제일입니다. 롤러코스터 같은 인생을 꿈꾸고 그렇게 살려 하면 오 분은 즐겁고 짜릿하지만 나머지 오십 년의 인생은 피곤함의 연속입니다. 드라마나 영화는 그냥 허구에 불과합니다. 그런 것을 현실이라고 착각하고 살면 바보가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쉽게 감동하고 쉽게 믿고 삽니다. 속이고 선동하기 딱 좋은 바보들입니다. 그렇게 남에게 이용당하고 살면서도 딱 한 가지 놓지 않는 꿈이 있습니다. 바로 드라마처럼 살겠다는 헛된 희망의 끈입니다. 사기꾼들은 이런 바보들을 선동해서 늘 자신의 욕망을 채우지만 이런 바보들은 언젠가는 자신도 높은 위치에 올라갈 수 있다는 드라마 같은 환상을 믿으며 그렇게 헛된 인생을 살아갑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것이 남에게 속고 이용당하며 사는 일입니다. 속지만 않아도 이용당하지만 않고 살아도 자신의 분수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지만 헛된 믿음과 희망 때문에 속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온달과 평강공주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가요? 가난하고 바보처럼 태어났어도 나도 언젠가는 온달처럼 출세를 해서 공주와 결혼해 장군으로 살아가고 싶은가요? 그런 가능성이 보이는 것 같습니까? 춘향전은 어떤가요? 기생의 딸로 태어났어도 암행어사와 결혼을 해서 정경부인이 되고 싶은가요? 혹은 신데렐라 아니면 홍길동이라도 되고 싶은가요? 다 그런 것은 헛된 부질없는 소설이나 드라마로 각색한 거짓말에 불과합니다. 현실은 어떨까요? 현실에서도 바보 온달이 평강공주와 결혼을 해서 장군이 될 수 있고 춘향이가 정경부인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 법입니다. 백만 분의 일의 가능성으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하면 과연 바보 온달은 행복한 결말을 맞이할까요? 춘향이는 아들, 딸 낳고 행복한 생활을 이어갈까요? 대개의 동화는 항상 결말을 단순하게 끝을 낼 뿐 어떻게 살았다는 이야기는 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기를 치는 것은 오랜 시간을 이야기하면 거짓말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바보 온달이나 춘향이는 결혼해서도 천박한 출신으로 끊임없는 무시와 조롱을 당하는 현실이 드러나기 때문에 동화의 결말을 빨리 끝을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화의 끝은 늘 이렇게 끝나죠. 그들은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 늘 그렇듯 현실을 보지 못하고 꿈에 살면 지옥이 다가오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사는 것이 제일일까요? 그것은 현실을 정확히 보고 자신이 처한 처지를 잘 판단해서 그 안에서 선택을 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온달이가 집 근처에 사는 비슷한 처지의 온순이를 만나고 춘향이는 동네 마당새의 아들인 춘돌이를 만나 사는 것이 제일입니다. 그렇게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서 서로 의, 위로하고 의지하며 조금이라도 나은 삶을 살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절대 영웅이라, 영웅이거나 드라마가 되지 못합니다. 그들은 너무나도 평범해서 드라마는커녕 이야깃거리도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사는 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짜릿짜릿한 인생을 꿈꾸고 싶다면 전기 충격기를 사다가 한 번씩 무릎에 대고 지지면 충분합니다. 삶이 무료하고 지루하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럼 더 열심히 청소를 하고 더 열심히 주변을 정리정돈하시면 됩니다. 정말로 잘 사는 것은 나라를 구하거나 절세의 미녀와 사는 것이 아니라 청소와 정리정돈을 잘하고 사는 것이 인생입니다. 지금까지 보리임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